독자로 하여금, 그리고 주변인들로 하여금 희망을 갖게 하는 것 같습니다.
생각하는 신앙 우러나는 복음 믿음향기.
음. 안녕하세요. 믿음향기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이신영입니다. 살아가다 보면 갑작스런 고난을 겪는 경우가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욥 같은 인물이 대표적인 경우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런 비슷한 사례를 우리 주변에서도 겪는 것을 보기도 하고 또 나 자신이 그런 고난 중에 빠지기도 하죠. 그런 고통 중에 가장 큰 고통이 바로 씨알피에스, 그러니까 복합부위 통증 증후군입니다. 바람만 스쳐도 통증을 느끼는데 그 통증의 세기가 인간이 느낄 수 있는 통증의 아주 최고치라고 하더라고요. 해산이나 사지가 절단되는 고통보다 심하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런 통증은 겉으로 드러나진 않아서 꾀병으로 오해받는 경우도 많고 또한 환자가 많지도 않아서 전문적으로 치료하는 병원도 많지 않아 더 어렵다고 합니다. 이런 씨알피에스 환자의 투병기를 오늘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김소민의 여기 저 살아있어요 입니다. 이 책의 저자는 이십 대 후반에 대상포진이었던 것 같아요. 네, 그걸 앓고 나서 갑작스럽게 씨알피에스가 발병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질병은 그녀와 가족의 삶을 통째로 앗아갑니다. 이십 대 후반 젊은 청년의 꿈은 통증과의 싸움으로 하루하루를 아슬아슬하게 버텨내는 삶이 됩니다. 이 책에서 씨알피에스에 대해 이야기하는데 어, 정말 너무너무 무섭게 느껴지더라고요. 걷는 것은 당연히 불가능하고 정말 바람만 스쳐도 올라오는 통증이 환자를 괴롭힙니다. 양말을 신는 것 자체가 너무너무 크게 결단을 하고 그런 고통을 이겨내야 할 수 있는 일이라고 하더라고요. 샤워도 제대로 하기 힘들어서 샤워를 하고 나면 오히려 통증을 참느라 온몸이 땀에 젖고 또 힘이 들어서 수십 분 동안 쉬어야 한다고 하네요. 잠도 제대로 자지 못하고 통증이 좀 약해지더라도 언제 통증이 다시 심해질지 모르기 때문에 두려움과 불안함, 그러한 긴장 속에서 지냅니다.
통증이 심하게 올 때는 응급실로 실려가서 마약성 진통제를 한 개까지 맞고 나서야 겨우겨우 하루를 버텨냅니다. 그나마도 일주일에 맞을 수 있는 최대 용량이 정해져 있어서 자유롭게 맞지 못하죠. 그렇게 씨알피에스 환자의 삶은 고통으로 가득합니다. 그런 환자를 간병하는 가족들은 어떠할까요? 언제 환자의 통증이 심해질지 모르기 때문에, 그리고 통증이 심해지면 그 통증 때문에 환자 혼자서는 무엇 하나 제대로 하기 힘들기 때문에, 심지어 일일구를 부르는 것도 너무너무 힘들어서 옆에는 항상 보호자가 있어야 합니다. 통증이 너무 심해서 식사도 제대로 하기 힘들어하기 때문에 부모님은 조금이라도 더 먹이기 위해 실갱이를 펼치기도 하고요. 그렇게 가족의 삶은 환자 중심으로 바뀌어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고통 가운데에서도 저자는 조금씩 조금씩 고통을 극복해 갑니다. 통증이 어떤 때 심해지는지 관찰을 하고 그런 환경을 최대한 피하기 위해 노력하기도 하죠. 피할 수 없으면 미리 준비함으로써 그 통증을 극복해내려고 노력합니다. 통증을 조금이라도 줄일 수 있다면 최선을 다해서 그러한 방법들을 시도하기도 하고요. 씨알피에스 환자들은 그 엄청난 통증 때문에 정신적인 문제가 생기는 경우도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정신과 진료도 계속 받아 정신도 튼튼하게 가다듬습니다. 그리고 저자의 밝은 성격도 도움이 되고 가족의 신앙도 어려움을 이겨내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렇게 많은 시행착오 끝에 아주 조금씩 조금씩 회복해 나갑니다. 씨알피에스가 완전히 없어진 것은 아니지만 조금씩 컨트롤해 나갑니다. 통증에 적극적으로 대처해 나가면서도 통증이 좋아지면 몸에 좀 해를 주는 그러한 적극적 처치, 뭐 대표적으로 마약성 진통제 같은 게 있겠죠. 그런 것들을 줄여가기도 하고 그런 식으로 이겨나갑니다. 그리고 조금씩 일상생활을 되찾지요. 그렇다고 완전히 고통에서 해방되지는 않았습니다. 씨알피에스 칠 년 차인 저자는 여전히 고통과 싸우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아마도 평생 고통과 싸워가며 살아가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그런 고통을 조금씩 조금씩 극복해가며 삶을 회복하는 모습은 독자로 하여금 그리고 주변인들로 하여금 희망을 갖게 하는 것 같습니다. 올여름에 제가 유튜브 채널에서 소개했던 위라클과 비슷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젊은 청년이 갑작스런 사고로 생긴 어려움과 맞서 싸워서 극복해가는 모습은 독자로 하여금 희망을 갖게 합니다. 다만 이 책은 위라클보다 읽는 동안 마음이 더 힘들게 느껴지더라고요. 위라클의 장애보다 씨알피에스에 계속되는 엄청난 통증이 훨씬 고통스럽게 느껴졌습니다. 이런 마음에는 제 주변의 상황도 조금 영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 우리 가족과 아주 가깝게 지내는 분께서 큰 일이 생겨서 저도 마음이 상당히 좀 어렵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 책을 읽으면서 더 힘들지 않았나 싶기도 하네요. 보통 이런 책을 읽으면 너무 영웅적이고 해피엔딩이 아닌가라는 식의 조금은 아쉬운 점을 이야기했을 것 같은데요. 위라클을 소개하면서도 그런 이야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 마음이 어려움 가운데 있어서 그런지 이 책은 읽으면서 그런 생각이 별로 들지 않더라고요. 좀 비현실적이라는 생각이 들면서도 그래서 이 책을 읽고 있는 나 자신이 희망을 가질 수 있구나 하는 생각이 계속 들었습니다. 그동안 제가 그렇게 큰 어려움을 겪지 않고 살아왔구나 하는 생각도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좀 이런 책을 읽는 시각이 조금은 바뀌지 않을까 싶습니다. 앞에서도 잠깐 이야기했지만 우리 가족과 아주 가깝게 지내는 집사님께서 좀 큰 어려움을 당하셨습니다. 앞으로 오랜 시간 동안 어려운 길을 가셔야 할 텐데 이런 책이 조금이라도 희망을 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려움 가운데 있는 다른 분들에게도 분명히 큰 힘이 되는 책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씨알피에스에 대해 잘 알지 못했는데 이번에 조금은 알게 된 것 같습니다. 이런 고통을 겪는 분들이 없으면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들고 혹시 주변에 이런 분들이 있다면 조금은 이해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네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고통 가운데 지나고 있으신 분들에게 주님의 희망과 위로가 가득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오세요.